부분집합의 개수 볼게. 우리 부분집합의 개수, 예를 들어서 부분집합이 A가 일, 이라고 한다면 얘 부분집합은 얘를 이렇게 포함할 수 있는 어떤 집합이야. 얘가 포함하는. 그러니까 공집합은 항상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었고 일도 여기 들어갈 수 있지. 이렇게 요 자리에 올 수 있는 애들. 그리고 일, 이도 되고, 아, 이부터 세야지. 이도 되고 일, 이도 되지. 이렇게 해서 네 개가 나오거든. 그럼 만약에 B라는 집합이 일, 이, 삼이야. 그럼 요 녀석의 부분집합은 또 공집합 일, 이, 삼, 일, 이, 일, 삼, 이, 삼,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얘는 지금 네 개고 얘는 여덟 개거든. 그럼 이게 원소의 개수를 보면 얘가 두 개일 때는 이의 제곱 네 개가 되고 세 개일 때는 이의 세제곱이 돼. 우리가 부분, 이, 이 부분 집합에 들어갈 원소가 일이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두 가지, 이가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두 가지 이렇게 있는 거야. 얘도 일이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두 가지, 이도 두 가지, 삼도 두 가지에서 총 여덟 개가 나와. 그래서 여기 안에 개수가 n개가 있으면 부분 집합은 이의 n제곱이 되고 진부분 집합은 이 중에서 자기 자신 뺀 거잖아. 그러니까 한 개를 빼줘야 돼. 그래서 내가 그리고 또 어떤 특정한 원소를 반드시 갖든지 갖지 않든지 걔를 지우고 생각하면 돼. 예를 들어서 여기 B 원소에서 일을 부분집합 중에 일을 무조건 원소로 가, 가져야 돼. 그러면 일 무조건 갖고 있는 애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거든? 그럼 일을 지우고 이의 제곱만 해주면 된다는 거야. 일을 무조건 갖지 않아도 일이 없는 애도 하나, 둘, 셋, 네 개거든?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내가 지금 아까 일을 무조건 그러니까 갖거나 갖지 않거나 두 가지잖아? 그러니까 일을 만약에 무조건 가져. 그럼 일 갖는 거 한 가지, 이는 갖거나 안 갖거나 두 가지, 삼은 갖거나 안 갖거나 두 가지 이거야. 그래서 얘는 어차피 일이 되기 때문에 같든 같지 않든 얘는 지우고 제곱을 해주면 돼. 그럼 얘 부분집합 얘가 지금 여섯 개니까 이의 육 제곱 육십사 개 이렇게 해주면 되고, 진부분 집합은 여기서 자기 자신 한 개를 빼야 돼. 그래서 육십삼 개. 일, 이, 일, 삼을 같든 같지 않든 지워. 그리고 남은 애들 네 개 중에 네 개로 계산을 해주면 돼. 이의 네 제곱 열여섯 개. 이, 사, 육, 십이 반드시 가져도 지워. 같든 같지 않든 지워. 그러면 이의 제곱 네 개 이렇게 구할 수 있어. 얘는 아, 갖는 거 한 가지인 거야. 그냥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얘는 두 가지, 두 가지. 이렇게 해서 네 가지가 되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러면 칠 번 볼게. 일을 갖고 가져도 지우고 사, 팔은 갖지 않아, 갖지 않아도 지우고 그럼 두 개 남았지? 이의 제곱 네 개 이렇게 해주면 돼. 적어도 한 개의 사의 배수를 가져야 돼.
그러면 우리가 사의 배수는 사, 팔, 십육이잖아. 그러니까 적어도 한 개의 사의 배수니까 전체에서 사의 배수가 없는 걸 빼자. 사의 배수 없는 걸 뺄 거야. 그럼 우리 전체는 지금 여기에 원소가 다섯 개니까 이의 오 제곱이고 사의 배수를 가지면 안 되는 거. 얘 세 개를 지우면 두 개 남지? 이의 제곱. 그래서 삼십이에서 사를 빼니까 스물여덟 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럼 우리 밑에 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그 다음에 A는 팔의 양의 약수고 일, 이, 사, 팔. B는 이십사의 양의 약수야. 일, 이, 삼, 사, 육, 팔, 십이, 이십사. 그러면 X는, X는 B의 부분 집합인데 이의 B의 부분 집합인데 A를 반드시 갖고 있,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반드시 같든 같지 않든 지우라고 했지. 얘 지우고 하나, 둘, 셋, 네 개. 그러니까 이의 네 제곱해서 열여섯 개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밑에 세 개 풀어봅시다.